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전도대를 세워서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마을 이곳저곳으로 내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당부하신 주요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더불어서 병자들을 고쳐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제자, 이 칠십 인의 전도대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큰 간증 같은 일이 하나 벌어졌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대면 귀신들이 복종하고 떠나가는 것을 이 전도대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저들이 전도 가운데 경험한 일들을 보고하고 있는 오늘 이 이야기에서 저들의 마음이 너무나 흥분되어지고 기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첫 번째로 붙들게 된 것은 예수님의 권세로 이 땅에서 누리는 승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 앞 상반부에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칠십 인의 전도대가 주님의 이름을 대면 주님이 복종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굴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들을 경험하고 나서 엄청 신이 났어요. 아마 저 같아도 그런 전도의 현장에 있었다면 흥분이 되어지고 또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면 그것을 보고하는 내내 너무나 너무나 기뻤을 것입니다. 전도대가 한 일을 이렇게 보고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이른 사람이 기쁨에 차서 돌아와 보고하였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대면 귀신들까지도 우리에게 복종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대면 귀신들까지도 복종합니다. 칠십 인의 전도대를 내보내기 전에 예수님이 사실 그 앞장 구 장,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열두 명의 제자를 같은 방법으로 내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이 누가복음 십 장에 와서 칠십 인의 전도대를 내보내신 것이죠. 열두 명의 제자처럼 이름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칠십 인의 전도대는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이들에 대한 어떤 소개 없이 그냥 그들을 두 명씩 짝지어서 보냈다. 그게 성경에서 기록한 전부입니다. 이름 없는 전도대였지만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했을 때 귀신들을 제어할 만큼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아, 예수님의 권세, 영적인 승리는 어떤 예수님의 특정한 제자들만 누릴 수 있는 것, 목회자나 장로님들이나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 아니라 성도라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승리이고 기쁨이겠다라고 붙들어졌습니다.
수지 선한목자교회 담임하시는 강대영 목사님, 어린 시절에 그렇게 가위에 많이 눌리셨다고 그래요. 잠을 자거나 하면 그 마음이 눌려서 뭐 옴짝달싹 하지 못할 정도로 어린 시절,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가위에 그렇게 많이 눌리셨답니다. 그런데 강대영 목사님이 중학생이 되어지면서부터 성경을 읽는 재미가 붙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그렇게 성경을 열심히 읽어내려 가셨답니다. 그리고 성경을 많이 읽어나간과 동시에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는, 깊이 만나는 체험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깊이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귀신이 눌려지는 일이 빨리 해결이 되시지 않으시더랍니다. 처음에 예수님을 깊이 만나기 전에는 가위에 눌리면은 완전히 진 것 같고 실패한 것 같고 좌절이 되어졌었는데, 예수님을 깊이 만난 후에는 가위에 눌리고 나서도 그런 감정은 없으셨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둠의 권세는 예수님 때문에 떠나가게 될 거라는 것을 믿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나 한 가지 자존심이 너무 상하시더랍니다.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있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말씀도 그렇게 열심히 읽어나가는데, 아, 왜 내 이 잠을 잘 때마다 눌려지는 이 가위는 왜 이렇게 사라지지 않을까? 그 생각 때문에 그냥 자존심이 상하시더래요. 그러다 어느 날 또 이렇게 중학생인 강대영 목사님 주무시는데 또 이렇게 가위가 눌려지더랍니다. 아, 근데 그날 신기한 경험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날은 가위에 눌렸는데 생각 속에서 주님의 이름, 주님을 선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더랍니다. 그러면서 문득 말씀 하나가 생각나는데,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다, 이 생각이 나면서 그것을 떠듬떠듬이지만 그 상황 속에서 선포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선포 가운데 정말 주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 계속해서 본인을 괴롭히던 가위 눌림에서 해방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날 그 새벽에 경험했던 그 일 이후로 강대영 목사님만의 두려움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어떤 것이라도 내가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주님의 이름을 대면 그 어둠과 그 묶임 가운데에서 해방되어질 수 있는 것이구나. 이것을 중학생이었던 강대영 목사님 누리면서 그 이후로는 가위 눌림도 다 해결이 되어지고, 그 이후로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셔서 오늘날 귀한 주의 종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에 목사님께서 그렇게 성경 말씀 갈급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니까 사단도 그 마음을 어떻게든 뺏고 싶었던 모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괴롭혔는데 거기에 넘어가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권세를 그 어린 나이였지만 사용하니까 그 모든 것에서 자유하게 되었다. 그렇게 목사님 책에 기록해 놓으셨더라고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하나 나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새 방언을 말하게 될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홍성건 목사님 쓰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라는 책에 보면 이런 표현을 한 가지 홍성건 목사님 사용하시더라고요. 교회나 성도가 마귀로부터 그저 마귀의 공격을 당하고 있는 위치가 아니라 오히려 교회와 성도들은 마귀를 공격하고 물리치는 위치에 있는 것이 정상적인 위치다라고 홍성건 목사님 그렇게 책에다가 기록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마귀가 떠나가고 악한 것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떠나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표적을 주시겠다 하시는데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으시겠다는 겁니다. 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과 악한 모든 것들을 쫓아내시겠다 하십니다. 주님의 권세로 승리를 거두는 일에 있어서 주님을 신뢰하고 믿는 것은 절대 뒤로 후퇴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내가 주님을 정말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정말 신뢰합니다. 이 믿음과 이 고백만큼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절대 뒷걸음질 쳐서는 안 되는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승리하게 되는 것, 바로 이런 삶이 주님께 즐겁게 매어 사는 삶인 것입니다. 기뻐 춤을 출 수 있는 삶의 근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이와 반대로 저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그렇지만 때때로 악한 것에 매어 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승리할 수 있고 주님의 이름을 외치면 이겨낼 수 있다는 건 알지만 때때로 우리가 악한 것에 매어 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지 못하고 여전히 나의 힘과 방법으로 어떤 것을 이겨내려고 할 때 특히 이런 올무에 많이 매이게 됩니다. 한 번은 사역을 하다가 마음에 큰 어려움이 있는 분을 한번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마음이 막 요동칠 때는 본인이 그 마음을 막 주체하지 못하시니까 너무 괴로워하기도 하고 너무 어려워하고 또 주변 사람들 너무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저도 이분께 정말 욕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가서 막 도와드리려고 하고 하면 뭐 이분 정말 최고조에 막 이르면 정말 욕을 하고 막 주변 사람들 너무너무 많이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분을 마주하면서 섬뜩했던 것은 이분은 정말 이분이 아닌 무언가 다른 영이 있는 것이 느껴질 때 정말 너무 많이 섬뜩하고 두렵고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분 만날 때마다, 이분 마주하게 될 때마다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고 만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번은 그렇게 어느 한 장소에서 또 이분이 너무 어려워하길래 정말 그분 붙들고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것은 떠나갈지어다 하는데 막 이분이 더 괴로워하고 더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막 어찌할지 몰라서 막 이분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뭐 그렇게 한번 이분하고 실갱이가 벌어지면 두 시간씩, 때로는 길게 한 세 시간까지도 이분하고 그렇게 실갱이가 있었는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정말 마음 다해서 기도해드리고 나서 며칠 후에 이분이 좀 마음이 평온할 때 다시 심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남을 갖게 되었는데 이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본인 주변에 잘 알고 지내는 사람이 교회에 갔더니 본인과 같은 이 증상 나았더라는 거예요. 교회에 갔더니 나았더라. 이 얘기만 듣고 열심히 교회에는 나오셨어요. 교회만 열심히 나오셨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에 나오는 게 전부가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고 붙들고 만나야 됩니다 권했는데, 이분에게 있어서는 그런 이야기는 들리지 않고, 아니다, 교회만 나오면 낫는다 그랬다, 교회만 나오면 모든 게 해결된다 그랬다, 여기에만 모든 마음이 다 가 계시더라고요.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 후에도 열심히 교회에도 출석하기도 하고 하셨지만 저는 그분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물론 조금씩 조금씩 변해져 가는 것도 봤고 이분에게 여러 모양으로 권하여서 이분이 할 수 있는 병원적인 치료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했지만 이분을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본인의 어려움과 연약함을 자꾸 본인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내가 교회에 나와서 교회에만 나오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야 라는 그런 또 다른 믿음에 사로잡혀 계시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 특히 복음의 말씀이 전혀 들어가지 않으시더라고요. 우리 삶의 영적인 승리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들 안에 누구에게나 연약함이 다들 있죠. 꼭 주님의 권세를 사용해서 믿음으로 넘어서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마음의 평안이 깨질 때가 있잖아요. 마음의 평안이 깨지면 우리 안에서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 관계가 틀어지기도 하고 자꾸 일이 꼬여서 막 싸우게 되는 여러 감정의 요동침이 있을 때도 있고요. 때로는 육신의 갑작스러운 질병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도 있고요. 때로는 재정의 문제가 도저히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이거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너무너무 어려운 순간을 마주하게 될 때 이것을 우리가 단순히 눈앞에 일어난 어떤 현상으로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흔들려고 하고 우리의 믿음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악한 영이 그 상황 가운데 역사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셔서 그 어려움 가운데 믿음으로 한 단계를 넘어서고 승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 삶에 에워싸고 있는 악한 것들이 떠나가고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서 자유함과 기쁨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삶에 오늘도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들, 또 여러 가지 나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 악한 것들이 떠나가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붙들게 된 것은 이 땅에서 승리와 더불어 하늘에서도 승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만 승리하는 것 아니라 이 땅에서의 승리와 더불어 하늘에서의 승리가 분명하게 있다는 것. 이십 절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읽으면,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말씀합니다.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전도대의 사기가 하늘에 찌를 듯하고 그들에게 있어서 귀신을 제한 경험이 너무도 신나는 경험이어서 주님께 보고를 드렸는데 오히려 주님은 굉장히 담담하세요. 오히려 주님은 이 보고를 들으시고 담담하게 반응하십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니까 사탄이 하늘에서 번갯불처럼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세력, 세력을 누를 권세를 주었으니 아무것도 너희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이미 다 보았어. 내가 이미 너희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미 다 보고 있었어. 너희를 보낼 때 권세를 줬으니까 이기는 거 당연한 거지라는 반응이 예수님으로부터 그냥 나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권세로 사는 자들을 누구도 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땅에서 승리한 것도 그래서 큰 기쁨이겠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말씀하시는데, 이 일로 인하여서, 이 은혜로 인하여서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그것으로 너희들이 더 기뻐해야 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는데 이렇게 이 장면이 읽혀지더라고요. 이 땅에서 너희들이 거둔 승리도 너무 소중하고 기쁜 승리이겠지만 그와 못지않게 하늘에서의 승리도 있음을 알고 기뻐해야 된다. 그러니 한 번의 승리, 지금 눈앞에서 본 그 승리로 만족하지 말고 너희들의 삶이 늘 이런 승리를 누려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날까지 능히 늘 승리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에게는 위로가 되고 소망처럼 읽혀지더라고요.
짐, 짐 삼발라 목사님 쓰신 성령으로 다시 시작하라는 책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위대한 전도자 무디 선생님에 대한, 무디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장점보다 무디 목사님은 단점이 더 많으셨던 분이시죠. 학교 공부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뭐 신학 공부는 더더군다나 엄두를 내지 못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니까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할 만큼의 열정이 이 무디 목사님에게는 가득 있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신기할 정도로 이분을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영국까지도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데, 당시 영국 교회 목회자들은 엄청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엄청 어, 지식이 많고 그런 목사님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학식이 높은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무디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것을 보면서 깊은 감동과 감탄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이 장면을 봤던 레이놀즈라고 알려진 사람이 이런 무디를 보고 처음 남긴 글이 이렇게 그 책에 나오더라고요. 폐업한 지 오래된 작은 술집에서 그를 처음 만났다. 무디는 그곳을 저녁 집회 장소로 썼다. 나는 조금 늦게 도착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니 한 남자가 양초 몇 개가 있는 곳에 서서 흑인 소년에게 탕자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다. 그는 수많은 단어를 읽지 못하고 지나쳤다. 주님이 저런 사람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실 수 있다면 진짜 놀랄 노, 노자다. 집회를 마치고 무디가 나에게 말했다. 레이놀즈, 내가 잘하는 건 하나뿐입니다. 배운 건 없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그분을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나는 그날부터 밤이든 낮이든 그 독실한 군사를 위해 기도했다. 이렇게 그 책에 기록해 놨더라고요. 무디 목사님 수백 명, 수백만 명에게 복음을 전했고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도자 중에 한 분이시고 또 유명한 부흥사가 되셨습니다. 그는 한순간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전도를 했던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을 정말 너무나 사랑하기에 평생을 다 바쳐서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그렇게 복음을 전하며 헌신하는 삶을 살아내셨고 모든 마음을 다 쏟아내셨던 분입니다. 단 한 번 보여진 열매에 만족하지 않으셨고 그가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계속 부어주실 열매들을 갈망하며 삶의 현장에서 늘 하나님의 그 구원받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는 백성들을 그, 긍휼히 여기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런데요, 안타깝지만 저를 비롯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조그마한 열매라도 맛보게 되면 이내 모든 것을 다 이룬 것처럼 행동할 때가 있더라고요. 작은 열매만 봐도 마치 시험 하나 끝나고 나면 그 다음날 시험 없는 것처럼 마치 그 다음 시험은 전혀 내 인생 이제 더 이상 시험은 없다라고 여길 만큼 막 마음이 해방되어지고 풀어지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작은 열매를 하나 보고 나면 아, 이제 이 정도면 됐지라고 하고 선을 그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쩌면 이름 없는 이 칠십 인의 전도대원 중에도 그런 마음의 사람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이 땅에서 승리한 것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거, 그걸 더 기쁘게 여겨야 하는 거야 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한국 딴 선수에게 금메달을 따고 나서 며칠이 지나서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하러 갔던 리포터가 너무 밝게 웃으면서 근황을 묻고 이 그 시합이 끝난 후에 어떻게 지냈는지 이야기 나누면서 이 금메달 땄던 선수에게 그렇게 물어봤어요. 요즘 너무너무 행복하시겠어요? 정말 그 평생의 소원과 같은 올림픽 금메달 따는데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그랬더니 이 선수가 하는 이야기가, 예, 제가 금메달 땄던 그날은 그날 밤까지 너무 흥분되어지고 기쁘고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떴는데 또 다른 대회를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본인 마음에 들더랍니다. 아니, 이제 금메달 딴 지 며칠이나 됐다고 그런 생각을 벌써 하세요? 그랬더니, 아니요, 이제 금메달 따고 세계 최고의 자리에 섰지만 이제는 그 밑에 있는 다른 모든 선수들이 이제 저의 경쟁자예요. 그래서 제가 다음 대회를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저에게 제 인생에 있어서 발전은 없습니다. 더 좋아지는 것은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후퇴하게 될 거예요. 이런 인터뷰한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운동선수가 열매를 봤어요. 열매를 땄습니다. 근데 거기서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걸 이 운동선수가 분명하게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금메달 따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이 다음에 있는 대회에 대해서 머릿속에 그려가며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단 한 번 승리한 것으로 만족하지 말라 이야기하십니다. 하늘에서 누리는 완벽한 승리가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단 한 번의 승리와 열매로 끝이 아니라 사실 우리에게 매 순간이 영적인 전투의 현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이 땅과 하늘에서 늘 승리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지금의 승리, 열매에 만족할 것 아니라 계속해서 주의 이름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무던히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의지하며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고 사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서도 주님이 기가 막힌 은혜들을 주셔서 어떤 열매를 이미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오래도록 전도를 위해서 기도했던 분이 정말 그 열매로 교회에 오실 수도 있고, 오래도록 질병을 놓고 기도했는데 그 질병이 깨끗이 씻음을 받는 기적과 같은 치유를 경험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관계를 놓고 부부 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아는 사람들 간의 관계를 놓고 기도하던 어떤 이와 관계가 풀어지는 은혜를 누리실 수도 있고요. 눈에 보이는 어떤 물질의 복을 열매처럼 거두실 수도 있죠. 그때 오히려 그때 오늘의 이 말씀이 생각나야 됩니다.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승리한 것, 그게 다가 아니라 하늘에 너의 이름이 기록된 그것으로 기뻐해야 한다. 눈앞에 보이는 일 때문에 기뻐할 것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야 하고, 거기서만 머물 것이 아니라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기를 원하는 간절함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완전한 승리, 하늘에서도 승리를 누리는 온전한 기쁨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아침 우리가 그래서 두 번에 나누어서 함께 기도하고 결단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실 때에